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윈미디어 김한규 회장은 지난 16일 민주평통 사무처 수석부의장실을 방문해 김관용 수석부의장과 미주 언론 최초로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나라 국민들 좀 불안해서 또 해고 공포에서 생명과 재산이 보호될 수 있도록 하는 대통령의 결단이 그대로 집행이 되도록.
이 자리에서 김 수석 부의장은 다가올 한미일 정상회담의 기대와 함께 미래 세대가 한일 관계를 풀어갈 주역이 되도록 그 터전을 만들어주고자 현 정부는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미국의 한인 동포들이 평통과의 연계를 가지고 한반도 평화 통일에 기여하도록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는 대통령의 정책에, 통일정책에 자문 건의하는 기관입니다. 좀 자유스럽고 또 진실되고 속도 있게 그런 자료들을 모으고 사람들을 연대하고 해서 통일의 길을 앞당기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미동맹 70주년 참 든든한, 사실은 군사동맹에서 머물렀던 걸 이제는 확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경제까지도 확장돼서 정말 영원한 우방으로서 다시 서서 이제 거부를 뚜벅뚜벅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이 와중에서 이제 북핵 문제가 또 나타나고 국민들이 어려워하는데, 이런 와중에 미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 평소에 갖고 있는 역량을 좀 많이 모아주셔서 또 미국과 우리 대한민국, 대한민국과 미국이 서로 손잡고 평화로운 행진이 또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이 보여줄 수 있기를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결단으로 저는 가능하다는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평통을 통해서 더 구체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미주 미디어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는 만큼 미주에서 고단한 이민 생활을 하는 동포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말을 전하며 항상 조국을 생각하고 어려울 때마다 조국 대한민국을 도와주려는 동포들의 헌신과 봉사에 대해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자랑스러운 미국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나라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헌신 봉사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립니다. 어쩌면 여러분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많이 어렵겠죠. 그러나 그래도 어쩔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한미 관계, 한미 동맹 강화 이런 문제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자 하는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이 담대한 구상으로 나타나서 또 발전될 수 있기를 많이 지원 부탁드립니다.
김 수석 부의장은 구미시장을 거쳐 경상북도 도지사를 3번 연임했으며 국민의힘 전신인 새누리당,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의 상임고문과 국책자문위원장을 지냈습니다.
이제 앞으로 평통은 정말 그 단순한 그런 봉사단체가 아니라 대통령 직속기관이고 또 헌법기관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책임과 의무와 같이 동행한다고 생각하고 또 끝없는 봉사의 어떤 모습으로 접근이 되어서 또 미국에서 그렇게 성공하고 활동하셨듯이 조국을 위해서 여러분의 역량을 좀 쏟아 부어 주시기 바랍니다. 훌륭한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힘들어하는 우리 국민들 좀 어루만져 주시고 또 대통령의 그 나아가는 정책이 좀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생각을 하면 가능한 겁니다.
평통은 21대 자문위원 신청을 받고 있으며 임기는 9월 1일부터 시작됩니다. 윈티비 뉴스 정혜경입니다. 윈티비 채널 24.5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미국 대법원이 SNS에 게재된 사용자 게시물에 대해 업체들의 책임이 없다고 면책권을 인정했습니다. CNN은 18일 대법원이 트위터 내 탐내 사건 및 곤잘레스 대 구글 LLC 사건 심리에서 이같이 판결했습니다. 트위터 사건은 2017년 터키 이스탄불에서 이슬람 국가 아이시스 테러로 숨진 희생자 가족들이 트위터와 구글, 페이스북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입니다. 유족들은 업체들이 이슬람 국가 컨텐츠를 배포하고 테러 행위를 도왔다며 이는 반테러법상 소송 대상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곤잘레스 사건은 2015년 파리에서 역시 이슬람 국가 테러로 숨진 노에미 곤잘레스의 유족이 유튜브를 운영하는 구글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입니다. 유족은 유튜브에 아이시스의 신병 모집 동영상이 게재됐고 업체의 알고리즘이 이를 일부 사용자에게 추천해 구글이 이슬람 국가를 도운 것이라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관심을 끈 두 사건에 대해 대법원은 트위터 대 탐내 사건에 대해 만장일치로 트위터의 법적 책임이 없다고 판결했습니다. 클래런스 토머스 대법관은 판결문에서 악당들은 피고와 같은 플랫폼을 불법적이거나 때로는 끔찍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라며 그러나 일반적으로 전화나 이메일, 인터넷 등도 이는 마찬가지다라고 적시했습니다. 따라서 아이시스의 공격 수행을 방조했다는 피고의 주장은 입증하기 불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은 곤잘레스 대 구글 사건은 기각하고 구글의 책임이 없다는 하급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약 1100년 전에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히브리어 성경책이 3810만 달러에 팔렸습니다. 뉴욕타임즈는 17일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가장 오래된 히브리어 성경이 3810만 달러에 판매됐다고 전했습니다. 이 성경은 모두 24권의 소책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9세기 후반 또는 10세기 초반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성경은 코덱스 사순이라는 명칭으로 불리는데 이는 유대계 재벌 사순가에서 유래했습니다. 1929년 이 성경을 구매해 50년 가까이 소장했습니다. 이후 스위스의 수집가 제키 사프라가 1989년부터 이 성경을 소유해왔습니다. 경매 낙찰자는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있는 ANU 박물관을 후원하는 ANU의 미국 친구들이란 단체입니다. 코덱스 사순은 박물관으로 옮겨져 전시될 예정입니다. 이번 거래가는 고문서 거래 중 역대 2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고문서 거래 최고가 기록은 2021년 억만장자 헤지펀드 매니저인 켄 그리핀이 세웠는데 미국 헌법 초판본을 4,320만 달러에 낙찰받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는 1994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노트 코덱스 레스터를 3,080만 달러에 사들인 바 있습니다. 지난 18일 30대 한인 남성이 스냅챗을 통해 16세 제임스라는 이름으로 활동하면서 만난 13세 소녀의 집을 찾아가 방 안까지 잠입했다가 성범죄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이날 시카고 언론들에 따르면 시카고 인근 네이퍼빌에 사는 박모 씨는 작년 8월 1일 새벽에 자신의 집에서 차로 약 1시간 30분 거리에 있는 락포드의 소녀가 사는 집에 찾아갔다가 최근 4건의 성범죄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락포드를 관할하는 위네바고 카운티 셰리프국은 당시 박 씨가 성관계를 위해 찾아간 사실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사팀은 피해자의 아버지가 사건 당일 새벽 4시경 딸 방의 벽장에서 박 씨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다며 박 씨는 창문을 통해 피해자 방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이 현장에 도착하기 전 박 씨는 방을 빠져나와 소녀의 집 앞에 세워두었던 차를 타고 도주했으나 소녀의 아버지가 자동차 번호판의 숫자를 외워두었다가 경찰에 제공해 덜미가 잡혔습니다. 이 소녀는 경찰에서 스냅챗에서 밤시간 선생님, Nighttime Sensei라는 아이디를 쓰는 그와 친구가 됐다면서 그는 본인을 락포드 인근 엘진에 사는 16세 제임스로 소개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박 씨가 이용하던 계정은 현재 삭제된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수사팀은 피해자 스마트폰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 제임스라는 가명을 쓴 박 씨가 피해자 집에 몰래 들어가 성관계를 갖는 데 대해 써놓은 대화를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수사팀은 박 씨가 피해자의 방에 두 번째 잠입해 들어간 날에 꼬리를 잡혔다고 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전망 이전복입니다. 오늘은 고령화 시대의 욜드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민 역사가 오래되니 다 나이가 들어갑니다. 나이가 들었지만 청년처럼 활발하게 사는 young old, 즉 욜드족, 젊은 노인이 신조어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고령층의 젊게 살려는 욕구가 이런 young old 유행을 몰고 왔지만 청춘처럼 즐기기 위해서는 체력이 받쳐줘야 합니다. 시니어들이 욜드족을 꿈꾼다면 체력의 바탕이 되는 근육량을 늘리고 근력도 키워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신체를 지탱하고 체중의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는 근육은 나이가 들면 양은 물론 탄성도 자연스레 줄어듭니다. 근육이야말로 에너지원을 만들어내고 태움으로 세포를 움직여 신체 활동을 원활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근육의 양은 40세 이후 자연적 감소 현상이 일어나 50대에 1%씩 감소한다고 하니 80대에 이르면 총 근육량의 40에서 60%를 잃는 셈입니다. 그런데 근육은 뼈와 관절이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버텨주는 역할을 하므로 근육이 줄면 뼈나 관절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육이 빠지고 약해진다는 것은 자세가 틀어지고 관절 통증을 부르게 됩니다. 고령자들에게 치명적인 낙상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떨어지니 운동량이 줄 것이고 그 여파로 만성질환이 증가하면서 퇴행성 질환이 가속화된다는 지적입니다. 실제 근육 감소증이 있으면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 당뇨 등이 두세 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근육은 1kg당 20kcal를 소모하는데 근육이 감소하면 남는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남는 에너지인 지방이 혈관을 돌아다녀 대사증후군 혹은 심뇌혈관 질환 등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근육량은 집에서 쉽게 종아리를 재보면 됩니다. 종아리의 가장 두꺼운 부분을 양손가락으로 잽니다. 양쪽 엄지와 검지를 맞대 원을 만들어 종아리 가장 굵은 부위를 감싸봅니다. 이게 헐렁하다면 근감소증 위험이 크다고 봅니다. 따라서 젊게 살려면 근육을 늘려야 합니다.
근육량과 근력을 높이기 위해 특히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해 하체를 단련하라는 게 전문가의 한결같은 조언입니다. 쉬운 방법으로 바닥에 가지런히 누워 무릎을 펴고 허벅지에 힘을 준 상태에서 발끝을 몸쪽으로 45도 당겨 3초를 버텨봅니다. 허벅지에 길고 넓게 분포하는 대퇴사두근 강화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몸을 움직여야 체력이 생깁니다. 이번 봄 여름엔 인근 공원에 나가 상쾌한 공기를 마시며 한번 걷거나 뛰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젊은 노인이 되려면 근력을 키워야 하니까요. 시사전망 이전봉입니다.
윈티비 채널 24.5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미 공화당 내 차기 대권 주자 중 한 명인 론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내주 2024년 대선 도전을 공식화합니다. 현재 각종 공화당 내 대선 후보 경선 관련 여론조사에서 2위를 달리고 있는 디샌티스 주지사는 출마 공식화와 함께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공화당 대선 후보 자리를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일 것으로 보입니다. 주지사는 오는 25일 연방선거관리위에 대선 경선 후보 출마를 위한 서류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전했습니다. 그는 후보 등록 당일 플로리다주 마이애미에서 열리는 정치 후원금 기부자들과의 행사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미국은 법에 따라 후보 등록을 하기 전에는 대선 자금 기부를 요청하거나 받을 수 없게 돼 있습니다. 또 그는 메모리얼데이 이후에 고향인 플로리다주 더니든에서 공식 출정식을 개최할 것으로 보인다고 WP가 전했습니다. 지난 중간선거 이후 일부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앞서기도 했지만 사법 리스크에 휩싸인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지지층이 결집하면서 당내 존재감이 다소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40대의 디산티스 주지사는 대선 출마를 공식화하면 세대교체와 승리의 키워드를 내세우며 트럼프와 차별화를 시도하는 동시에 공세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들어 디산티스 주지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을 향해 공세적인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지난주 아이오와를 방문해 기금 모금 행사에서 우리 당에 퍼진 패배 문화를 거부해야 한다라면서 과거 선거나 다른 이슈로 산만해지면 민주당이 또 이길 것이고 이 패배는 매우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2024년 대선을 조 바이든과 그의 실패한 정책에 대한 국민투표 형식으로 만들고 긍정적인 대안을 제시한다면 공화당은 승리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과 생방송 대담 방영 당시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CNN 방송이 당시 프로그램을 진행한 기자에게 인기 뉴스의 간판 앵커 자리를 맡겼습니다. CNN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타운 홀 행사를 진행한 케이틀런 콜린스 기자에게 인기 시간대인 저녁 9시 뉴스를 맡기기로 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18일 전했습니다. 콜린스는 작년 11월부터 오전 뉴스 프로그램인 CNN 디스모닝을 진행해오다 내달부터 저녁 9시 프로그램에 투입됩니다. 크리스 릭트 CNN 최고 경영자는 콜린스는 정치인들이 준비된 답변만 하지 못하도록 압박하고 진짜 답변을 끌어낸다라며 특종도 많이 한다고 치켜세워 뉴스 프로그램을 맡긴 이유를 밝혔습니다. 콜린스 기자는 타운 홀 대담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거짓말을 할 때마다 반복해서 개입하려고 했고 이에 짜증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를 못된 사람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당시 CNN은 트럼프의 이런 행각이 뻔히 예상되는 상황에서 생방송 발언대를 제공한 것이 되어 비난받은 바 있습니다. 콜린스는 2021년 28세로 CNN의 역대 최연소 백악관 선임 출입기자를 맡는 등 초고속 승진을 한 가운데 크리스 릭트는 다른 직원들이 트럼프 타운 홀 대담을 참사라고 비판하는 가운데서도 콜린스는 스타였다고 평가하며 옹호했습니다. 북한이 최근 서해 위성 발사장에서 활발한 공사를 진행하는 등 조만간 위성을 발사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는 가운데 이미 궤도를 돌고 있는 두 기의 북한 위성이 사실상 무용지물 상태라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8일 미국의 소리 VOA는 과거 북한이 발사한 인공위성 두 개가 여전히 지구 궤도를 운행하는 것으로 확인됐다면서도 신호 전송이 불가능한 이른바 죽은 위성으로 관측된다라고 전했습니다. 먼저 2012년 12월 발사된 광명성 3호, 2호기는 고도 370km에서 초속 7.6km의 속도로 운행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2월 발사한 광명성 4호는 고도 325km에서 초속 7.7km의 속도로 지구를 돌고 있습니다. 이들 위성은 하루에 지구를 15회 정도 회전하는 것으로 보이며 지구를 한 바퀴 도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92에서 93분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다만 위성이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궤도상에서 지상의 기지로 데이터를 전송하는 등 교신이 이뤄져야 하지만 이런 역할을 수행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위성 전문가들은 발사에는 성공했지만 궤도 진입 첫날부터 흔들거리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북한 위성들이 북한 위성센터로 데이터를 송신하거나 신호를 보낸다면 서울에서도 충분히 신호 탐지가 가능하지만 그동안 신호가 탐지됐다는 보고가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북한 역시 이런 위성으로부터 받은 자료 등을 공개한 사례가 없습니다. 다만 지난 12월 군사 정찰 위성 시험품을 탑재한 로켓을 발사했다면서 서울과 인천 지역을 촬영한 흑백 사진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